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미션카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차량은요, 아주 예쁜 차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BMW 4 시리즈 1세대 차량인데 쿠페 428i입니다. M 스포츠 팩이고요. 자, 이 차량은 15년 10월에 등록했는데 81,000km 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. 보통 이런 차량들은 주행을 많이 하거든요. 이 쿠페 차량 많은 분들이 달리기를 좋아해서 많이 주행하는데 이 차량은 아주 점잖게 탄 차량입니다. 자, 시트는요, 레드 시트로 되어 있고요. 본넷과 범퍼, 머플러를 dress up 해놔서 아주 멋지게 재탄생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운전석 휀다하고 여기 운전석 여기 휀다하고요. 그리고 본넷만 이렇게 단순 교환된 차량이고요. 그 외에는 아주 멀쩡한 아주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. 키로수가 너무 좋고요. 차량의 상태도 드레스업이 돼서 정말로 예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딱 보면 자세가 나오잖아요. 라이트 아주 밝게 잘 빛나죠. 이 M 시리즈 이 이니셜 보이시고요. 그리고 그릴의 상태 깨진 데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. 전방 센서, 앞쪽에 범퍼 dress up 해놨고요. 자, 그리고 측방 센서도 있네요. 자, 그리고 휠 타이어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. 자, 운전석 바디라인 상태 아주 죽입니다. 위쪽에는 썬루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뒤쪽에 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고요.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바라본 운전석 쪽의 외관의 모습인데요. BMW M 스포츠팩입니다. 쿠페 차량이고요. 뒤쪽에서 보시게 되면 배기구도 이렇게 dress up 해놔서 합법적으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. 428i입니다. 뒤쪽에 후방 감지기, 후방 카메라, 그리고 조수석 쪽에 이 바디라인도 아주 깨끗하고요. 정말로 멋진 드라이브, 멋진 야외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최적화된 차량입니다. 실내를 한번 볼까요? 자, 쿠페 차량이라서 앞 문짝이 정말 넓습니다. 자, 프레임 없는 윈도우고요. 그리고 레드 시트 장착이 되어 있어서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. 와, 이 시트 정말로 편하고요. 달릴 때 온몸을 감싸주는 그 느낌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. 자, 전동 시트 되고요. 그리고 메모리 시트 여기에 1, 2 세팅이 되게 됩니다.
키로수는 81,639km 나오고요. 그리고 HUD 옵션 들어가 있고요. 대시보드의 상태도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. 자, 내비의 상태도 아주 잘 나오고요. 그리고 후방 카메라의 상태도 너무 잘 선명하게 나옵니다. 자, 아래쪽을 보시게 되면 스타트 버튼 있고요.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이 바로 위에 달려 있죠. 공조기는 오토 공조기 장착되어 있고요. 컵 홀더와 함께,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모드, 스포츠 모드를 바꿀 수 있는 버튼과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, 그 다이얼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자, 전자 기어봉 상태 되고요. 그리고 천정에는 썬루프 하이패스 사이즈에 달아 놓았고요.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. 트렁크 꽤나 깊네요. 트렁크 관리 잘 하셨고요. 깨끗한 트렁크 실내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조수석 앞쪽에 도어 트림의 상태, 깨끗한 상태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요. 그리고 조수석도 역시나 전동 시트, 그리고 몸을 확 잡아주는 시트, 강렬한 레드 시트입니다. 뒤쪽도 레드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고, 뒤쪽도 두 분 충분히 이렇게 착석을 할 수가 있는 시트가 있습니다. 이 버튼 누르면 시트가 이렇게 뒤로 움직이고요. 그리고 조수석 시트, 운전석 시트 모두가 전동으로 움직여 줍니다. 자, 이 M 시리즈 차량들은 모두가 다 인정하는 아주 뛰어난 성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아시죠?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M 시리즈 차량을 매력적으로 생각하며 또 M 시리즈 차량을 운행하고 계십니다. 자, 지금까지 BMW 4 시리즈 쿠페 차량 428i M 스포츠팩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자, 이 차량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고요. 자, 이 차량 너무 차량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시동을 켜 놓았는데 엔진 소리 정말로 조용합니다. 미션의 상태도 아주 좋고요. 드레스업이 돼서 너무 예쁘고요. 잘 관리된 차량, 큰돈 들이지 않고 1,500만원 정도에 살 수 있는 좋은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고요. 이 영상 보시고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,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미션카였습니다.